완전 방수 블루투스 스피커 베스트 3종 리뷰. 여러분의 음악 감성을 한층 더 끌어올려줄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. 바로 XDOBO X8 60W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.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가볼게요. 장점 1. 강력한 저음. 이 스피커는 서브우퍼를 탑재해 정말 깊고 풍부한 저음을 제공합니다. 파티에서도 야외에서도 기가 막힌 음질을 자랑하죠. 장점 2. 무선 방수 디자인. IPX5 등급으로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해요. 장점 3. 긴 배터리 수명. 최대 12시간까지 재생 가능하니 하루 종일 음악과 함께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 스피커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. 음악을 사랑하는 분이라면 무조건 사야 됩니다. 야외에서도 음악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. 바로 TG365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다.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. 장점 1. 뛰어난 음질. 이 정도 가격에 이런 음질을 경험할 수 있다니 정말 가성비가 뛰어나다. 장점 2. 다양한 연결 옵션. C타입 충전은 물론 AUX와 USB 메모리 카드까지 지원해 여러 방법으로 음악을 즐길 수 있다. 장점 3. 방수 기능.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이다. 결론평 알려준다. TG365는 저렴한 가격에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며 어디서든 음악과 함께할 수 있게 해준다. 무조건 사야 된다. 야외에서 음악을 즐길 수 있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. 바로 Ortizan 블루투스 스피커다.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. 장점 1. 강력한 베이스. 이 스피커는 40W의 파워로 깊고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해 어떤 환경에서도 음악을 생생하게 즐길 수 있다. 장점 2. 긴 배터리 수명. 무려 30시간 동안 사용 가능해 캠핑이나 바베큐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. 장점 3. IP7 방수 등급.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니 정말 실용적이다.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음질과 내구성 모두 훌륭하다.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한다. 무조건 사야 된다.